조직스토킹의 진실, 피해자가 겪은 끔찍한 경험과 그로부터의 비극적 회복 여정. 조직스토킹의 진실, 피해자의 끔찍한 경험과 회복 여정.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들로부터 모욕적이고 불쾌한 말을 듣는 경험을 하며 불특정 다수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어린 아이들조차 피해자를 향해 비웃거나 조롱하는 등 심각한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끔찍한 경험, 피해자의 현실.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가 겪는 일상은 끔찍할 정도로 고통스럽습니다. 예를 들어 피해자는 동네에 가벼운 대화를 하던 중 죽어라는 말이 멀리서부터 속삭여지거나 비웃음을 사는 상황을 자주 경험합니다. 인천공항과 같이 많은 사람이 왕래하는 곳에서도 피해자를 향한 조롱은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이들은 단순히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닌 주변의 대부분이 가해자로 변해버리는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아랫집이나 윗집의 이웃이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소음과 관련된 불쾌한 언행을 통해 지속적으로 괴롭힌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는 정신적으로 고통받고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결과로 피해자는 점차 심리적 불안과 우울증을 겪게 되며 이는 신체적 건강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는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등을 초래할 수 있으며 결국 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특히 피해자는 순간적으로나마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되면 더욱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피해자는 혼자가 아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는 피해자 혼자에게 한정되지 않습니다. 가해자들 역시 조종당하고 있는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보이는 비정상적인 행동과 상스러운 언행은 단순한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조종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